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포켓메이플스토리 플레임위자드, 위자드, 위저드 아니에요. 위자드. 위자드. 자, 바로 갑시다. 뭐 빨리 보스 잡으러 가야지. 목도리 내놔. 아, 얘도 목도리 아니구나. 목도리는 이 도마뱀들. 목도리가 하나도 없었다니. 갑자기 여기서 애들은 잘 살고 있었는데 날강도 같은 마녀가 불을 내뿜으면서 <laughs> 목도리 하나 때문에 학살을 하고 있어. 친구들 다 죽이고. 목도리 달라고 그러면 될 거 아니야. 뭐 근데 말이 통해야지 말이지. 정말 황당하겠죠? 목도리 그까짓 거 새 것도 아니고 말이야. 쓰고 있던 건데 목도리 가져가겠다고. 자, 하나만 더, 하나만. 아, 아니구나. 28개구나. 저거는 서브 퀘스트구나. 큰일 날 뻔했네. 자, 28개네. 역시 왜 이렇게 적나 했어? 메인 퀘스트가. 근데 얘들 경험치를 지금 주고 있구나. 그래, 레벨이 이제는 높지가 않다고. 망원경. 자, 또 갑자기 아까 얘는 목도리 구하러 왔더니 이제 또 망원경이 필요하다면서 옆집 청년을 죽이고 있어. 여왕이 망원경을 좋아할 리가 있어? 자, 1층에 모여 살고 있었구나. 짠짠짠. 자, 목도리 필요 없는데 이제.
자, 망원경 이제 3개 남았어. 아, 목도리도 근데 저기 있었지. 서브 퀘스트가. 자, 그래. 여왕님 갖다 드려라, 망원경. 아, 키오 30마리라니. 내가 제일 싫어하는 미션. 키오 30마리. 아, 근데 이게 저기 범위가 넓어서 좋다. 이동도 잘 되고 공격 범위도 넓고. 키오를 이렇게 빨리 잡다니. 많이 잡은 것 같아. Good, good. 자, 만병통치약이 있으니까 점프 못하는 디버프도 금방금방 치료하고. 저기 뭐 있다. 오, 3마리 한꺼번에. 어딨니? 그렇지. 아, 좋아. 아주 늘 언제나 귀찮아하던 미션이었는데 이 정도면 아주 좋구만. 뒤에 있잖아.
마지막 좋았습니다. 아주 좋았네. 아주 잘했어. 정갈의 독침. 독침 뭐 바닥에만 있으니까. 아까도 좀 죽인 것 같았는데 10개밖에 없었네. 정갈이 여기 말고 또 많은 데가 있었는데. 몇 마리 없잖아. 여기 셋, 하나, 다섯. 아까 전에 그 위에 하나. 6마리밖에 없어. 아까 독침이 저 위로 날아가 버렸었나? 애들이 왜 빨리 다시 살아나야 죽지. 여기 한 마리 더 있잖아. 너 왜 지각했어? 좋았어, 독침. 아, 이베흐 씨. 이베흐 잡으러 갑시다. 아, 이거 좋았어. 적정 레벨 조금 넘어섰네. 자, 그래, 선글라스. 선글라스하고 가죽 잠바. 자, 버프 걸어주고. 저 가까이 오지마! 저리 가라고! 아, 뒤로 밀리니까 아저씨가 한 번도 가까워 보지, 스킬을 못 써보고 돌아가셨어. 스킬 보고 싶지도 않아. 이제 너무 많이 봤어. 자, 인벤토리. 자, 이베흐 한 마리 잡았고. 자, 이제 집에 보내줄 수 있나요? 자, 여왕님한테 가봐.
자, 여왕님 뭐라고 그랬지? 아, 무릉도원으로 이제, 무릉도원으로 뿅! 좋습니다. 진짜 빨리 진행되네. 이렇게 빨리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근데 레벨이 올랐는데 뭐 천천히 할 이유가 없지. 자, 퀘스트 다 버리고 이제 다 버리고 아이템도 좀 버리고 이제 맑은 물 말고 저기 포션 좀 높은 걸로 해야겠는데? 장비도 뭐 거의 대부분 필요가 없을 테니까. 됐고. 물약. 아저씨 뭐 파세요? 소비상에는 상급 파라 포션. 이걸 이제 사야겠구나. 100개 사보고, 저 맑은 물을 이제 팔아버리고. 아, 빨간색은 별로 필요가 없는데. 인벤토리, 아이템, 단축키도 이제 여기다 넣어주고, 단축키도 넣어주고, 뒤쪽에도 넣어주고, 라이딩, 아, 펫. 오케이. 자, 물건 사면 돈 주는 거지? 아, 저것도 근데 받아놓자, 뭐. 그냥 팔아버리더라도. 아, 그때 보니까, 아, 저거 좀 살까, 근데? 되게 뭐 급하게 왔으니까 시간이 이제 많으니까요. 시간이 많다기보다는, 예전에는 사실 이 프리미엄 뽑기권으로 펫을 뽑았는데 이제 펫은 못 뽑으니까, 이건 뭐야? 갑자기 재접속이라고? 펫 뽑기가 이벤트로 줬죠, 지금. 그건 그거고. 라이딩하고 소비만 할 수 있잖아, 이 프리미엄으로. 그래서 슈퍼 프리미엄도 받은 거 뭐 써볼까? 무기 방어구는 누구께 나올지 모르잖아. 장신구는 뭐 아무거나 쓸 수 있으니까. 장신구 한번 두 개 써봅시다, 뭐.
104레벨. 그래? 쓸데가 있겠죠? 80레벨 귀걸이. 그래. 그리고 일반은 뭐 모르겠어. 자, 라이딩. 라이딩을 좀 뽑아봅시다. 라이딩. 자, 방어력 향상. 라이딩 나올 때까지. 자, 맑은 물. 빨간 포션. 아, 이제 프리미엄 뽑기권이 완전 쓰레기 됐어. 라이딩도 안 나오네. 옛날에 뭐 펫 라이딩 엄청 많이 나왔는데. 박쥐 라이딩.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건데. 자, 라이딩 하나만 더. 다 별로네요. 예. 자, 이거 다 버려버리고. 라이딩은 제일 하급 라이딩만 나왔네요. 자, 그런 거지 뭐. 다 공짜인데 뭐. 맑은 물도 팔아버리고. 아, 창고에다가 좀 넣어놓을까? 빵. 보관료가 얼만데? 얼마 내야 되는 거지? 그거 언제 내는 거야? 보관료를. 미스틱 쉴드 이런 거. 아, 보관할 수 없다고? 그렇구나. 아, 이거 루미너스 걸 잘못 샀어. <laughs> 생긴 게 똑같아가지고. 자, 그래요. 이제 라이딩도 좀 샀고, 뭐 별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왜. 아까 전에 그거 펫 뽑는 것도 해버려야겠다.
어딨냐 그거 뽑는 거 알겠지? 이번에 그걸로 줬잖아요. 이벤트로. 한번 뽑아봐야지. 왜 그래? 캡슐 머신, 펫. 캡슐 머신, 펫. 아, 지금 안 되나봐. 뭔가 지금 시스템이 거부하네요. 어쩔 수 없지 뭐.